안녕하세요. 큰솔입니다. 어, 제가 오랜만에 영상을 찍는데요. 어, 어, 그동안 좀 바빴어가지고 양해 부탁드리고 오늘 할 얘기에 대해서 한번 나눠보겠습니다. 음, 주식을 할 때 우리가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부분이 무엇이 있을까요? 흔히들 뭐 기법, 뭐 차트, 뭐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제가 생각했을 때 가장 중요한 것은 마인드와 멘탈, 즉 심법이라고 생각해요. 심법. 심법이 무너지면 어, 아무리 좋은 실력자들 하더라도 주식을 잘 할 수 없게 됩니다. 네. 그 부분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나눠보고자 하는데요. 저는 음, 일단은 어, 제가 뭐 어떻게 어, 하고 있는지에서 얘기해 드리기 전에 일단은 최근에 우리가 시장을 보면은 미국의 나스닥이 엄청 많이 떨어졌어요. 네. 이월 말부터 시작해가지고 주구장창 폭락을 했는데 한번 차트를 한번 같이 볼게요. 네, 이건 코스닥이고 나스닥 종합 한번 보실게요. 이날 거의 이월 이십일, 이십일일 이때부터 계속 폭락을 해요. 거의 수직 하강하죠. 그쵸? 우리나라 장도 코스닥 하락, 그리고 코스피도 하락, 지금 뭐 반등이 나오고 있지만 이런 식으로 계속 하락을 하게 했었습니다. 네. 근데 저는 이럴 때 어떻게, 어, 제, 어, 관리를 했는지에 대해서 한번 나눠보도록, 어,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일단은, 음, 마인드랑 멘탈 이 부분에 대해서 한번 복기를 하자면, 일단 저는 이렇게 시장이 폭락하거나 이런, 음, 날에나 이런 주에는 아예 마음을 비웁니다. 어, 마음을 비운다는 것은 내가 돈을 번다는 생각보다는 돈을 지키자. 그리고 돈을 벌, 물론 전업투자자니까 돈을 벌어야 되는데 딱 그냥 하루 십만 원만, 딱 이 정도만 하자. 이 생각만 하고, 어, 그동안 계속 매매를 해왔었습니다. 그래서 어떤 결과가 있었는지 한번 보시면은, 자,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름 나오면 좀 그러니까, 네, 이런 식으로 이날 하루 손실 제외하고는 계속 계속 꾸준히 수익을 냈습니다. 보시면은 한번 볼까요? 뭐 어느 날은 뭐 칠십만 원, 삼십만 원, 뭐 백만 원 이렇게 벌지만 이런 날도 있었어요. 십만 원을 벌자고 했는데 어, 십만 원을 못 번 날도 있었어요. 뭐 이렇게 육만 오천 원, 칠만 육천 원, 팔만 오천 원 이렇게 있잖아요. 어, 그리고 십만 원만 목표로 두고 했는데 어, 운이 좋게 어떨결에 이십만 원도 벌고 또 이십만, 어, 삼십만 원도 벌고 이렇게, 어, 이렇게, 어, 했는데 어, 이때, 이때 우리나라 장은 정말 안 좋았어요. 어, 시장에 매기도 없고 너무 안 좋았는데 아침에 오전에, 어, 매매 조금 하고 마음을 완전히 비웁니다. 아홉 시에서 열 시 사이에 땡이라고 생각하고 비우고, 아, 두 시 이후에 움직이는 그때까지만 기다리자. 엄청 기다리고 기다려서 기회 한 번을 노리, 기회를 노리자. 한, 한두 번의 기회를 노려서, 어, 현금을 넣었다가 그 순간에 수익 보고 빼자. 이 마인드로 했었는데요. 음, 그래서 우리가 한번 나눠보고자 하, 하는 게, 어, 주식에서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은, 어, 한번 자, 메모장 한번 갖고 와볼게요. 자, 해봅시다. 주식에서 주식을 할 때, 할 때, 자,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 마인드와 와 멘탈. 네, 이거. 이때 시장이 안 좋을수록 저희는 돈을 번다는 마인드를 버리고 내 돈을 지키자, 이 마인드로 가야 됩니다. 내 돈을 지키자, 어떻게든. 어, 그리고 차분히 기다리고 있다가 기회를 노려서 잡자. 네, 이런 마인드로, 어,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시간대도 중요해요. 아홉 시부터 열 시 사이, 그리고 십사 시부터 종가. 그렇죠? 이때가 제일 중요하고요. 그리고 가끔 가다가, 어, 정말 진짜 매매를 너무 하고 싶을 때도 있고, 눈에 아, 이 종목은 진짜 뭔가 매매를 하고 싶다 이럴 때도 있긴 한데, 음, 장이 안 좋거나 그런다면은 저는 정말 비중을 줄여서 소녀 매매합니다. 소녀 매매. 진짜 한 오십만 원 안 되는 돈으로 제가 몇 주 그냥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근데 물론 제가 습관을 잘못 들일 수 있는 그런 자리에서는 잘 안 하려고 노력하고요. 예, 그런 식으로 눈에 정말 하고 싶을 때는 이런 식으로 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렇게 매일 마인드와 멘탈을 어, 잘 가꾸어 나가고 지키면서 꾸준히 성장하기 위해서는 정말 매매일지 작성은 필수라고 생각해요. 음. 거의 성공한 투자자들 보면은 매매일지를 거의 다 작성을 하, 했더라고요. 네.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제가 생각했을 때는 실수를 안 하려고 하는 거예요. 실수. 어, 매일 복귀 하면서 내가 했던 실수나 경험치들 속에서 나오는 그런 부분들을 계속 체크를 하다 보면서 그거를 내 몸에 체득화를 시키면 어, 실수를 반복하는 어, 그 수가 줄어들 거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매일 복귀하는 게 좋다고 생각해요. 실수를 반복하지 말자. 실수를 두 번 이상 반복하지 말라고 동강님이 그러셨더라고요. 네. 네, 정말 좋은 말씀이신 것 같아요. 동강님. 네. 네. 이렇게. 그렇죠? 어, 우리가 마인드와 멘탈이 잡혀있는 상태에서 매매를 어, 꾸준히 할 수 있지, 마인드와 멘탈 심법이 무너지게 되면 그것은 결국 어, 손실로 이뤄지고 결국 뇌동매매, 즉 뇌동매매가 더 큰 손실로 이어지기 때문에 원칙 없는 뇌동매매는 결국 큰 손실을 불러일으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주식을 할 때 기법이나 뭔가를 어, 중요, 어, 이것, 이런 뭐 기술적인 부분보다는 정말 마인드와 멘탈 심법이 잘 갖춰지는 게 어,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저도 처음에는 어, 그런 부분에서 생각을 잘 못했는데 제가 어, 제 스승님 밑에서 한 삼, 사 년을 훈련을 받다 보니까 그 내공이 조금씩 쌓이더라고요. 어, 마음을 비우는 훈련, 어, 때가 아니고 어, 이게 아니면 안 하는 것도 어, 지키는 것도 그것도 실력이고 그게 어, 나의 계좌를 지키는 방법이자 돈을 버는 것이라는 것을 어, 여러분들도 어, 주식 매매를 하면서 음, 충분히 느끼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어, 우리 모두 어, 성투를 하기 위해서 어, 항상 자기 자신을 어, 돌아보시고 내가 실수를 했다면은 어, 실수를 인정하고 그 실수를 다시는 두 번 이상 반복하지 않게끔 계속 어, 우리는 어, 어, 계속 마인드 컨트롤을 해야 되고 또 그만큼의 노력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이렇게 됐고 제가 다음 영상에는 또 어떤 종목이나 어떤 부분에서 매매를 했고 그런 부분을 또 얘기를 어, 드릴 거고요. 어, 드리, 드리겠습니다. 드리겠고 오늘은 일단 주식을 할 때 어, 우리의 마인드와 멘탈을 어, 잘 지키자. 어, 이 부분 저뿐만 아니라 모든 분들이 어, 이 부분을 정말 어, 음, 깨달아야 된다고 생각해요. 정말 이 부분이 되어 있지 않으면은 이 시장에서 오래 살아남기가 힘들다는 거. 네, 그 부분 트레이더로서 우리가 성공하기 위해 꼭 필요한 어떻게 보면은 어, 부분인 거죠. 마인드와 멘탈. 네. 어, 이 부분에 대해서 어, 꼭 한번 얘기를 어, 나눠보고 싶었습니다. 어, 네, 여기서 네, 받고 또 여기서 마음을 비우자. 네, 네, 이렇고요. 여러분들도 어, 시장이 안 좋지만 어, 계속 꾸준히 수익 나시기를 바라고 또 성투하시고 건강 잘 챙기시고 어, 또 다음 영상에서 뵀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